짧지만은 않은 동안 우리가 떠들던 얘기. 짧지만 너무 길었던 우리가 멀어진 시간. 돌이켜보면 고작 열흘 전이야. 우리가 이렇게 된 게 말이지.
정말 미쳐버리겠어. 미치워버리겠어. 이 오빠 대체 왜 이래? 그만 먹고 사 노인폐 설치. 백일 맞이 이쁜 교복도 장만. 예쁘게 보일 조명도 신경 쓰이고 선물도 많이 받고 더 잘해내고 싶어. 해야 할 건 태산인데 내 체력은 바닥. 신경 쓸 건 많고 다른 데 신경 쓸 여력이 없어. 챗지피티로 이쁜 백일 포스터도 만들었지만 에이전시에서 만든 깔끔한 포스터가 더 맘에 들어. 나 좀 그냥 내버려둬. 노래도 좋고 사진 만들어주는 것도 고마운데 일일이 다 신경 쓰기엔 스트레스 받아 미치겠어. 카톡도 잘 안 하는데 자꾸 운동되는 것도 짜증나. 정말 미쳐버리겠어. 미치워버리겠어. 편히 좀 푹 좀 쉬고 싶어. 병원 일 하리라 방아리 체력이 없어. 난 정말 잘 시간도 부족하다고. 이럴 거면 오빤 그냥 없는 게 나아.
넌 나의 행복. 너랑 얘기하는 게 제일 재밌어. 어느덧 백 일인데 할 수 있는 건 다 해주고 싶어. 이것도 저것도 가득가득. 노래도 일 탄, 이 탄, 삼 탄 그리고 사 탄까지 다양한 스타일로 많이 많이 축하해줄 거야. 백 일 포스터 맘에 들게 만들어줘야지. 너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난 뭐든지 할 수 있어. 영하구도 추위에 바이크 방전 눈 오고 빙판. 어차피 일 못하는데 이럴 때 해서 많이 보내줘야지. 할 수 있는 거 다 보내놓으면 나중에 보겠지. 기껏 만들었는데 에이전시 포스터 선택 이게 뭐야. 이럴 거면 처음부터 깔끔한 스타일로 할 걸. 널 위해 만들어준 백일송도 하나도 안 틀었어. 다 쓰잘데기 없는 일이 돼버렸어. 속상해 빙판길에 자빠졌어. 승질나. 메아리 없는 턱에 난 메가리가 없어.
혼잣말만 주저리 주저리 말만 하면 시비래.
왜 그렇게 짜증이 나니? 왜 이렇게 귀찮아졌니?
혼잣말만 주저리 주저리 말만 하면 시비래.
왜 그렇게 짜증이 나니? 왜 이렇게 귀찮아졌니?
백 일 동안 그리고 한 달 동안 수많은 노래들과 즐거웠던 우리. 그깟 백 일의 이 분위기 가쁜 위기. 많이 힘들었구나? 많이 지쳤구나? 그랬구나. 내 민하. 미안해.
정말 미쳐버리겠어.